저의 첫 여행지는 태안으로 정해졌습니다. 달리 달고 달리단 문유강.
다 술을 진짜 잘 먹거든요, 친구들이. 유강이는 한 여덟 병씩 때리니까 술을. 아, 오르막길인데? 갈까 이제?
너 진짜 너 무능해 보여.
<laughs> 어때? 바다 오랜만에 오니까
아, 바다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좋은데?
좋은데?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보자.
아저씨, 찌개 이만큼 찌개, 이만큼 수육.
응, 응. 좋아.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잠깐만. 다시.
이만큼, 이만큼 찌개, 이만큼 수육.
어. 오케이.
제가 보는 걸 좋아해요. 유튜브, 음식 유튜브 보는 걸. 물 끓으면 고기 넣고 십 분 끓이고 불 끄고 한 시간 그냥 뚜껑 닫고. 그때는 아, 소금 좀 넣어야 되고요. 고추장찌개 잘 안 먹잖아요, 저희 평상시에. 근데 뭔가 여행 갔을 때 된장찌개 끓여 먹기는 좀, 좀, 좀 이상하고, 왜냐면은 고깃집에서도 많이 먹고, 그렇다고 뭔가 대단한 거 하기에는 제가 능력 밖의 일이고.
아쉽지.
이번 주 안에 끓는 건가?
야, 망가진 것 같아. 다시 한번 해보자.
아, 소리만 나는 것 같아. 아, 이거 스피커다. <laughs> 이거 스피커인 것 같아. 준비 시작!
아, 찌개도 지금 바로 해?
끓여놓게. 승혁이 혼자 토크쇼 하고 있어. 잘할 수 있죠.
해볼게 한번. 뭐 하면 되지?
최근에 감명 깊게 본 영화 드라마.
어, 유강이에 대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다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친구인가요?
유강이, 유강이는 크지만 약한 아이. 마음이 되게 섬세하고. 혹시 칼이 좀만 작게 해줄 수 있을까? 진짜 착한 아이. 아, 얘 마음씨가 고운데,
아, 그런 걸 티를 내진 않고 생색을 내죠.
예, 예, 생색은 전혀 안 내죠.
그게 다다.
그리고 섬세한 아이. 되게 남자다운데 챙겨줄 때 모습을 보면 아, 엄청 다정하죠.
다정한가 봐요.
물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이 분 남았어.
알겠어요. 어이! 됐어. <laughs> 지켜냈어. 야, 괜찮아요? 승혁아, 이제 일로 와줘. 썰어줘야. 한 네모나게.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찌개에 딱 넣을 거예요.
네모나게? 아, 오케이.
음.
한다.
진짜 조심해야 돼, 승혁아.
아이씨.
근데 왜 이렇게 부셔? 썰면 되잖아.
원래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해봐. 그치, 조금 좀 살짝 구슬근 이렇게. 야, 잘한다. 기가 막힌다, 승혁아.
마음에 들어 좀?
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다고?
응. 이 정도 되게 들어 먹, 딱 먹고 싶어 했던 거였잖아.
음, 이 양파 조금 큰데 난 좋아해. 괜찮아.
근데 큰 양파 좋아하잖아.
음.
너무, 너 너무 약불에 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알아서 할게. 고춧가루 타면 어떡할 거야! 넣어주세요.
뭐 줄까, 이제?
음, 관심? 잘 준다, 관심. <laughs>
이제 들어가는구나, 메인 재료.
아, 그렇게 거창하게 표현하지 말아줘.
고추장.
부끄러우니까.
이것도 직접 그런 거 한 거잖아.
뭘?
지금 저거 담그신 거 아니야?
직접 샀지. 직접 번 돈으로. 아니야, 이거 집고추장이야.
그니까.
응.
냄새부터가 약간 달라.
이거 또, 또 안 끓네, 이거, 이거.
<laughs> 좀 쉬어, 앉아서 유강아. 끓으면 해, 유강아. 끓어?
응. 근데 된장 냄새 진짜 좋지 않아?
응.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따로 물 넣기 전에, 물 넣기 전에 물을 저거로 끓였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그니까. 어. 괜찮나?
그래서 제가 일부러 물을 많이 넣은 거예요.
아, 저거 마지막에 넣을,
다시를 마지막에 넣어서 <laughs> 다 이렇게 이끌어내고 완전히.
더 푹 익히려고? 이해했다. 나 이해했어, 이제.
음. 이거 이상하다니까? 뚜껑을 열면 안 끓고.
기다려보자, 이거.
그래?
응. 끓어?
어. 넣을까 그냥 이거 다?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어.
이왕 이렇게 된 게 어떤 건데?
맛있게 되니까. 그치, 새우젓 들어가야지. <laughs> 어.
오!
고프로 안에 들어갔어.
들어갔어! 고프로찌개! 고프로찌개 맛있겠다. 그치?
좀 냄새 난다.
고프로 냄새 나지?
어, 고프로 냄새 나.
쇠 냄새 나지?
어, 그 테크의 맛이 나네, 좀.
그치? 요즘 또 인기 많잖아. techwear 이런 거.
그치. 꽁치찌개 맛이 나, 약간.
너무 나중에 넣나 보다, 저 다시를.
<laughs> 아, 나 오히려 좋아, 이거.
아니야, 고프로, 고프로 때문이야. 아. 진짜 완벽했는데, 그치?
아, 그 전까지 냄새 죽였거든, 그냥.
죽였지.
어.
물을 좀 더 넣고 내가 볼 때 고추장을 좀 더 넣는 거 어떻게 생각해? 설탕 조금이랑.
어, 좋다. 설탕 좋다.
먹는 거 좋아하지만 또 고프로찌개는 또 처음이네. 자랑해라, 어디 가서 친구들한테.
뭐, 뭐라고? 고프로찌개 먹어봤다고?
근데 혹시 고프로 안에 나사 빠졌나 봐주실 수 있죠? <laughs> 이빨이 나갈까봐. <laughs> 이빨이 나갈 수 있잖아. 조심해야 되니까.
조심해야지. 유강 삼 분 남았어.
알았어.
유강 삼 분 이십 초 남았어.
알았어. 이렇게 해서 세게 해서 모양을 잡으라고 하셨어, 호영 선생님께서. 무슨 말인지 알죠? 당겨줘요. 이렇게 해서 뭔가 모양을, 탱글한 모양을 잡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정확히 이해했어.
끊을까요? 어떻게? 나 안 먹을래.
<laughs> 아, 왜? 아, 미안해.
이렇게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됐어. 야, 너무 덤앤더머 아니야 우리? <laughs> 페터매트. 진짜 열 명이 먹어도 거뜬하겠지? 냉장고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냉, 동실에 넣어, 냉장고에 넣어.
장실.
유강아.
자, 지옥에서 온 고추장찌개.
이제 요리 끝 아니야, 우리? 끝났다, 요리.
일단 뭐 정리할까?
그래, 좋아, 좋아.
음.
어때?
뭐, 뭐, 지금까지 좋아.
어때?
현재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오늘 먹을 수 있겠지, 우리?
이번 주 안에 먹을 수 있어. 무조건이야.
아, 침 나왔어.
근데 난 진짜 어렸을 때부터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뭘 제일 좋아했어, 어렸을 때?
그냥 밥.
유강이 진짜 잘 굽거든요. 예.
그름 없이.
그 파고들 틈이 없습니다. 제가 할 틈이.
아니야, 무조건 있을 거야. 너가 시도를 안 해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너가 게을러.
아니, 내가 몇 번 했잖아. 근데 너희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막 화내면서 역정내고 막 다치고.
아, 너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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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어, 내가 할게. 막 이렇게 이상한, 이상한 행동하니까. 내, 내가 구울게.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들어오니까 우리가 옐로 카드를, 너가, 얘들아, 내가, 내가, 내가 구울게.
아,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
막 이렇게 네가 들어오니까. 정상적으로 들어왔으면 승혁이도 한번 구워줘.
아, 근데 나도 딴 데 가면 다 내가 해.
진짜?
어.
어디? 어디 가면?
그냥 이, 이것저것.
유치원? 근데 나의 기쁨이야. 뭔가 내가 열심히 뭐 해서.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근데 너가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잘 구워.
아, 그런 말을 하면, 하면 안 돼.
안 되나?
어. 조금만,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야, 맛있게 된 것 같아요. 그름 없이.
여기다 올려놓으면 깨지나? 이렇게?
좋은 현상이 일어날 것 같진 않아요. 사실 이때 구워야 되는데. 이게 약간 고깃집 불이잖아. 그치?
아, 약간 숯이 하얗게 됐을 때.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 고기 굽는 준비가 된 거래. 고기 선생님, 유튜버 선생님들이.
여기 어두워서 잘 몰랐는데 진짜 잘 구웠다.
아니야, 그런 얘기까지 해줘. 아무래도 현직 사진 작가다 보니까.
아, 일상의 작은 것도 놓치지 않으시고.
네, 근데 제 사진은 안 찍어줘요. 야, 진짜 유튜브에서 많이 본 앵글이야.
좋아하잖아.
나 유튜브 완전 좋아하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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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얇게 썰어야 돼.
너무 얇은 거 차돌박이야?
아니야, 이건 두꺼워.
그건 좀 두껍다.
어, 두껍지?
그거 반.
<laughs> 요구가 많네. 알죠, 이런 거, 이런 느낌.
알지.
네, 어떤 느낌인지 알죠, 선생님. 뚜둔.
그치.
음.
야, 근데 양념이 좀 맵다.
고춧가루가 매워서 그래.
맛있어, 근데.
이게 지방 맛이 맛있는 것 같아. 그 응, 어, 응고된 그 비계 맛이 맛있는 것 같아.
약간 비계 맛? 비계 맛?
고마워, 승혁아, 같이 와줘서. 자, 고마워.
난 너무 좋지.
응, 치우자. 승혁이 짐 다 챙겨.
어.
그래, 그래도 게국지가 유명한 도시니까 게국지 먹자.
그러니까 한번 때리자. 어. 꽃게탕은 물을 베이스로 하여 시원한 육수를 만들고, 게국지는 간장게장에 매콤한 양념을 더한 뒤 배추를 넣고 물을 부어 팔팔 끓여 먹는 음식 음식. 그래서 게국지는 꽃게탕과는 다르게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 더욱 강조된다. 김치의 유무라고도 할 수 있대. 약간 더 매콤하고 양념이 강한가 봐.
음, 맛있다, 게장. 수박 주스 하나랑요, 딸기 스무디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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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아! <laughs> 맛있겠다.
헤헤 해 바다?
바다 갈까? 바다 가자. 바다 잠깐 보고 오자. 다음은 어디로 갈 거야?
모르지. 또 해봐야지. 모르.
재밌었어?
재밌었어.
좀 더 빨리 쓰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치? 근데 어제 바다보다 오늘 바다가 좀 더 이쁘다, 그치?
그치.
어.
어제 바다는 좀 무서운 바다였는데
맞아. 어때? 그래도 이렇게 오니까 또 우정이 좀 더 더, 돈독해진 것 같아?
<laughs> 좀 멀어진 것 같아. 큰일 났어. 사람 한 명 잃었다.